안녕하세요. 선창수산입니다. 선창수산하면 활어 또는 조개류, 갑각류 등 수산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선창수산은 수산 판매만 하는 것이 아닌 육류 판매 또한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으신다는 것을 아시나요? 특히 육류 가격을 보면 젊은 세대층에서도 놀랄 만큼 정말 어메이징한 가격으로 판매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대구에서는 뭉티기로 유명한 육사시미, 그리고 사계절 내내 항상 찾는 육회, 이 두 가지를 오늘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육회는 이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 중입니다. 마진이 전혀 남지 않고 판매하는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수산물뿐만 아니라 신선하게 육류 또한 접하실 수 있도록 선창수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육회 같은 경우는 도축을 하고 가장 신선하게 판매하도록 바로 손질을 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야외에서 드실 수 있도록 이 층 수산물 마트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일반 식당 안에서 육회를 구매해서 드실 경우 만 원에서 이만 원대라는 가격으로 육회를 드시겠지만 선창수산은 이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으로 정말 푸짐하게 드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전율이 좋아서 냉장 보관을 하여 당일 작업 후 당일 판매를 하고 있으며 이 또한 시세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꼭 네이버 밴드 또는 유튜브를 통해 선창수산 시세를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뭉티기 또는 생고기로 통칭되는 육사시미입니다. 육사시미는 이백 그램에 만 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육사시미를 포장하는 과정을 보면 선창수산이 고객님들께 가장 신선하게 제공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창수산은 수산만 신선도 있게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육류 또한 가장 신선하게 판매하도록 신선하게 바로 도축을 하여 들여온 고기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소 잡는 날을 기준으로 바로 고객님들께서 드실 수 있도록 포장을 하고 판매 중이며 회전율이 좋아서 절대로 퀄리티가 떨어진 제품을 고객님들께 판매하지 않고 있음을 약속합니다. 선창수산에서 육회와 육사시미를 사야 하는 이유는 가격, 그리고 신선할 수밖에 없는 회전율, 마지막으로 맛입니다. 선창수산은 직접 도축하여 가장 신선하게 가져온 우둔 또는 앞다리로 작업을 하며 고객님들께서 가장 애용하실 수 있도록 현장에서 즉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맛 또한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으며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해야 할 점은 육류는 생각보다 빨리 매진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보통 당일에 소를 잡고 수산물 마트에 게시를 하면 당일에 전부 판매하여 재고가 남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적은 양을 판매하고 있는 것이 아닌 많은 양을 판매하여도 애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많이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으니 꼭 전화하시고 재고 확인 후 참고하셔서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선창수산은 수산뿐만 아니라 육류로 고객님들께 더욱더 기분 좋은 식탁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상세 페이지와 댓글에 게시된 네이버 밴드와 유튜브를 확인하셔서 시세와 이벤트 품목들을 꼭 놓치지 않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